정말 사십 평 이상, 오십 평대까지도 뭐 이런 공간이 뭐 나올 수 있, 있을까? 네, 그래서 평수를 얘기하면 깜짝 놀라세요. 삼십구 평 얘기를 하면 어, 자기들은 이제 사십 평 중반대인 줄 알았다.
Cocina.
네, 이번에는 어, 저희가 가장 심혈을 기울였던 어, 곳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레이아웃이나 그리고 또 컬러감이나 그리고 전체 홈스타일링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이 많이 녹아난, 어떻게 보면 엘디케이 구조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게 변화된 주방, 다이닝, 그리고 거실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걸로 할게요. 우선은 고객님 기억나시죠? 저희 사전 점검 때 제가 가장 와가지고 뭐 그전에 도면을 봐서도 알았지만 가장 주방이 컬러도 굉장히 칙칙했고 굉장히 좁았잖아요.
네.
근데 기억나세요? 이쪽이 우리가 주방 공간이었어요. 이렇게 이 벽이 쭉, 쭉 주방이 요 정도의 기역자 주방에 이쪽이 식탁 공간으로 굉장히 작았고, 그리고 이쪽 공간은 방이지만 작은 방이어서 이도저도, 예, 그쵸. 근데 방을 확장해서 팬트리로 또 건설사의 옵션 사항까지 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셔서 설치를 했었는데, 제가 딱 사전 점검 때 와가지고 이건 아니다 해서 다 확장을 함으로써 지금과 같은 구조를 그때 완성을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해가 좀 잘 안 되셨었죠. 주방을 이렇게 옮긴다는 게 어떻게 바뀌는지 그때는 좀 이해가 많이 안 되셨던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바꾸시니까 지금 어떠세요? 너무 좋잖아요?
네, 다이닝 공간이 일단 그 개방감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다이닝 공간이 이제 집의 인테리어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하다는 걸 하고 나서 이제 느꼈고요.
네.
이쪽 이제 팬트리 다 없애고, 이제 말씀하신 이제 방도 없애고, 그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아주 개방감 있고 고급스럽게, 어, 이 다이닝룸이 이제 저희가 디자인해서, 저희도 이제 저랑 와이프도 이 공간을 가장 좋아하고, 그리고 집에 오시는 이제 손님들도 그 너무 이제 그, 그 감동까지 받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어, 좋은 뭐 의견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는 뭐 이 공간이 상당히 매력적이고 그 좋은 제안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 공간 하나 때문에 집의 평수가 한 다섯 평 이상은 넓어 보인다고 그때 그러셨잖아요.
예, 그 삼십구 평형에서 이제 주방을 이렇게 활용을, 다이닝 공간을 이렇게 확장을 함으로써 전체적인 그 집의 이제 그, 어, 평수도 뭐 정말 사십 평 이상, 오십 평대까지도 뭐 이런 공간이 뭐 나올 수 있, 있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일단 상당히 저희는 뭐 그 뭐 기분이 좋은 공간입니다.
네. 저희가 어쨌든 레이아웃을 변경하면서 그 전에 사전 점검 때 제가 봤던 그 팬트리도 그때 몇백만 원 주고 하셨던 거지만 과감히 없애고 한쪽으로 냉장고와 수납장을 다 넓혔고, 사실 이 평수 대비 굉장히 큰 아일랜드, 이 길이가 삼 미터 육십이 넘는 공간이잖아요. 이런 공간이 나올 수 있었던 정도로 굉장히 확장이 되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 주방 공간에 이렇게 컬러감을 어쨌든 우리 아내분께서 좋아하는 그린색을 꼭 넣고 싶었거든요. 그렇지만 이 베이지 컬러에 자연스럽게 녹아나서 밑에는 어, 그린 색깔로 하고 키 큰 장은 베이지 컬러로 하고 타일과 상판은 건-, 전체 베이지 컬러를 하면서 컬러 조합을 저희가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쁘게 나왔고, 이 기둥은 우리가 내력벽이라고 하거든요. 철거를 할 수 없었던 그런 벽이잖아요. 그래서 이 철거할 수 없는 벽을 오히려 같은 타일로 마감을 하면서 연계성을 두고, 그리고 일부러 위에는 이렇게 조명 라인을 둬서, 지금은 그림이 없지만 여기에 우리가 또 작품이 들어올 예정이잖아요. 그래서 그림 하나 걸면서 굉장히 아트 같은 느낌으로 연출하고자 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저는 이 공간을 이렇게 주방을 이쪽으로 옮긴 이유가 어떻게 보면 거실과 다이닝 공간이 굉장히 탁 트이면서 정말 작은 식탁 공간이 아니라 정말 럭셔리한 고급스러운 그런 다이닝 공간을 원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식탁도 우리가 몰테니 다이아몬드 식탁이 이 미터 오십짜리 굉장히 큰 게 들어갔고, 그럼으로써 이 공간이 굉장히 럭셔리하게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제가 또 핵심을 줬던 부분은 이게 뭘까요?
네.
<laughs> 이거는 고객님께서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짜잔, 창문이에요. 기존 주방 자리였기 때문에 기존 주방에 있던 창문인데, 보시다시피 아파트가 밖에 아파트 외관이 다 보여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다이닝 공간을 연출하면 그닥 아름답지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페이크 문을 닫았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또 집에 환기를 할 때는 열치고 환기도 또 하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또 환기도 하시면서 쓸 수 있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닫아 놓음으로써 우리 다이닝 공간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그래서 연출하고자 했었어요. 근데 요거 하나하나 제가 다 아시죠? 직접 하나하나 골라서 어디에도 없는, 어, 저희가 다 만든 그런 제작한 그런 문짝, 페이크 문짝이에요.
여기는 포인트로 너무 그 이쁜 것 같고요. 음. 그 뭐 일단 그 아파트에서 좀 적용하기 어려운 이런 뭐 타운하우스나 이제 그런 이제 고급 빌라에서 이제 볼 수 있는 패턴이라서 저희도 만족하고 있고,
음. 네네. 이게 꼭 이쪽에 우리 포토존으로 하자고 막 했잖아요. 주변 주민도 오면.
예. 아까 예- 얘기하셨듯이 이제 모스 그레이 컬러, 둔 베이지 컬러도 그 이 전체 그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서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포인트는 베이지 베이지 이렇게 같은 컬러로 다 도장 처리했고, 또 이렇게 벽 컬러는 우리 집에서는 많이들 사용하진 않으시지만 이렇게 색깔을 줬어요. 그래서 좀 좋아하시는 컬러들로 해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색깔들이 컬러가 많은데 어, 좀 조악하지 않을까? 이런 염려들을 하시는데 굉장히 톤 다운되게 전체가 좀 조화롭게 해서 어, 오히려 되게 분위기 있다, 되게 독특하다, 어, 감각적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 그런 컬러감을 갖다가 연출된 것 같아요.
네. 예, 조명도 예, 그 루이스 폴센
조명 마음에 드시죠? 네, 루이스 푸센 피에이치 이공일 피에이치 새틴핏 이렇게 되었는데, 저희가 다이아몬드 식탁을 하면서 이 집에는 정말 이 화이트의 다이아몬드 식탁이 저는 어, 디자인하면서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이걸 하면서 조명은 무엇을 할까? 근데 고객님이 여러 가지를 저한테 보내주시긴 했지만 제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딱 이렇게 루이스 푸센의 피에이치 이분의 일 스팀핏, 그리고 피에이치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하니까 이 모양 자체를 제가 일부러 다이아몬드 식탁의 이름처럼 다이아몬드 모-, 모양으로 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오늘 이렇게 centerpiece까지 같이 이 조명 아래 있다 보니까 꽃도 더 이쁜 것 같아요.
저쪽 그 세탁실,
음. 아, 세탁실. 아, 맞아. 고객님 이 세탁실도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셨죠? 불 한번 켜봐 드릴까요?
네, 세탁실도 저희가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 그
가장 핵심이 네. 바닥 타일.
바닥 타일하고 그 다음에 이 문, 예, 문 자체도 이제 그 투명으로 해서 어, 굉장히 이제 좀 지저분한 공간이 될 수 있는데 오히려 인테리어적으로 더 이쁘게 이렇게 나와서 그 저희도 만족하고 이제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들도 이 공간을 굉장히 깜짝 놀라 하시더라고요.
네네. 문, 아, 문도 마음에 들어 하셨죠. 음. 음. 아, 왜냐면 저는 바닥 타일이 조금 일반적으로 세탁실이니까 저렴한 타일 많이들 쓰시는데 저는 조금 고급 타일 쓰면서 청량감을 좀 주고 싶었어요. 아, 이 공간에 가면 그냥 세탁하고 그냥 지저분한 것이 막 쌓이는 공간이 아니라 깨끗하게 정리하고 싶은, 그러더니 정말 수납장을 너무 이쁘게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청량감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저희가 이제 또 하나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런 공간 자체가 이제 데드 스페이스가 돼서 어, 물론 뭐, 어, 세탁실이긴 하지만 활용도가 굉장히 낮을 수가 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저희가 디자인 컨셉을 잡아서 어, 상당히 이제 모든 공간을 다 활용할 수 있는 게, 그리고 항상 그 정말 봤을 때 이제 기분 좋은 공간들이 많아서 어, 상당히 만족하고 있고, 그리고 어, 좋습니다. 컬러감도 그렇고.
너무 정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어, 이렇게 선반을 했을 때 이렇게 투명 유리에 이렇게 정리를 이쁘게 하신 댁도 드물어요.
이게 정리도 그렇지만 솔직히 이렇게 놔뒀을 때 저희가 바로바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그래서 어, 이런 가전제품들도 이제 어, 이제 어떤 그 서랍장이나 이런 데 감춰놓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쁘게 진열할 수 있게끔 뭐 팬트리도 제안을 해주셔서 어, 뭐 실용적이기도 하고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또 오픈을 해놓으니까 더 신경 쓸 수밖에 없죠.
네.
더 이쁘게 정리를 할 수밖에 없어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쨌든 키친, 다이닝, 그리고 거실까지 해서 굉장히 확장된 이 공용 공간이 저는 굉장히 개방감 있고 좀 확장되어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농담처럼 말씀드렸지만 우리 평수가 한 다섯 평은 얻은 듯한 그런 공간들을 연출을 했는데, 지금 이 요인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어쨌든 바닥이 같은 타일로 쭉 이어졌다는 거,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선들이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있었던 우리 군더더기 같은 몰딩 같은 건 다 없애고 전반적으로 천정을 되게 많이 정리를 했고요.
이 어, 포세린 타일의 그 장점이 이제 잘 그 살아나고 있고, 어, 저희가 심플하면서 이제 군더더기 없이 그렇게 이제 그 어, 가구 배치도 맞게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레이아웃 처음에 이제 도면의 레이아웃 그 컬러감에 맞춰서 저희가 소파, 카펫, 그 다음에 커피 테이블도 이제 맞춰서 이제 저희가 주문을 해서 이제 처음부터 아예 그 컬러도 상의를 했고요. 디자인도 상의를 해서 이 전체 집 구성에 어, 잘 이제 아주 잘 어우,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이쪽 테이블까지 의자까지 컬러를 맞췄고, 그게 어떻게 보면 벽에 있는 색깔까지 전체 이 톤들이 전체 톤, 우리 톤 매너라고 하죠. 그렇게 같이 맞춰가면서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실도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어, 티비나 이런 걸대도 저희가 벽면을 쳤잖아요. 그 뒤에 브라켓이나 이런 게 안 나올 수 있게끔. 그래서 오히려 깨끗하게 선정리들을 다 해드렸고, 위에 천정에 있었던 몰딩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다 심플하게 정리를 하면서 나머지 가구들이 돋보일 수 있게끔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엘디케이라는 이 구조를 가장 공용 공간을 저는 좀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이 부분이 아무래도 생활을 가장 많이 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 뭐 두 분밖에 안 살지만 식탁 공간은 사실 크면 이 식탁이라는 다이닝 공간이 어떻게 보면은 다목적으로 쓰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뭐 뒤에는 저렇게 장식장이 되어 있지만 와인바나 아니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차도 여기서 많이 마시고 두 분이 대화도 많이 하시고 이런 공간으로 연출되어 있었고, 어, 굉장히 아까 이 모든 공간 자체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어울리게 저희가 신경 썼던 만큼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실제 이, 이 그 가구를 이제 그 실제 배송해준 그 디자인 업체에서도 그 이 사이즈 자체, 이 소파, 에드라 소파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큰데도 이 평소에, 평수를 이제 디자인에 맞춰서 이제 좀 개방감이 있어서 오히려 지금 이 사이즈보다 더 큰 사이즈도 이 집에 어울릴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음. 아, 네네. 아, 전체적으로 넓어진 느낌 때문에.
그래서 네, 그래서 평수를 얘기하면 깜짝 놀라세요. 삼십구 평 얘기를 하면 어, 자기들은 이제 한 사십 평 중반대인 줄 알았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또 이제 높이도 이제 몇 센치를 더 높였는데 몇 센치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 실제 체감하는 느낌이 굉장히 답답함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음. 네. 음. 천정을 높였죠, 저희가. 네. 네. 이상으로 이제 엘디 우리 주방과 거실과 우리 다이닝 공간은 마치도록 하고, 그럼 다음 공간으로 한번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